안녕하십니까, 25 선생님 오춘봉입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곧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예, 구라뻥 일도 없는 25 선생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하루가 지나서 2019년 6월 18일 화요일 오후 2시 이짝저짝 오춘봉이 점심장사를 마치고, 예, 여성 안심 거울길, 예, 여성의 안전한 여성 친화도시 대덕구, 예, 이렇게 대덕구청 대덕경찰서 이렇게 문구가 있는 거울 앞에 서 있습니다. 예, 지금 한남대 제 상권에 이짝저짝에 지금 서 있는데요. 있는 그대로 모습에 오후 한 2시 이짝저짝에 제가 있는 상권, 대학가 상권을 함께하기 위해서 in my heart 마음으로, 예, 뽕 짝대기 하나 걸고, 예, 촬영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뭐 있습니까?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곧반, 바로 얘기하면서 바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자! 예, 이렇게 아이고, 여기 저 명품 수선이라고 제가 수선을 많이 하는 우리 이모님인데, 아이고, 예, 참 죄송합니다. 건강상 입원 중이라 잠시 휴업합니다. 아이고 참, 예, 5월 30일 괜찮아요. 무리하지 마십시오. 하루빨리 회복 기원하겠습니다. 일본 사람 드림. 예, 얼른 회복하세요. 화이팅입니다. 얼른 나으세요. 하트. 치마 줄이고 싶어요. 경덕. 예, 얼른 나와서 돌아와 주세요 사장님. 유유 하트. 와, 참 저 그냥 이거 갖다 짝대기 하나 갖다 댔는데요. 이 A4지 안에 참 마음이 느껴지지 않나요? 예, 우리 사장님 좀 얼른 회유하셔서 이 많은 마음에 마음 나누는 이 많은 분들과, 예, 마음 나누면서 이 수선집이 잘 되기를 오춘봉은, 예, 응원하겠습니다. 수선집 이모, 예, 제 모자도 창을 짧게 자르는 건 이모님이 서비스를 해주신 거예요. 예, 이모님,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아프지 않기를, 또 요번에 저 치료 잘 받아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수선집 하시기를 오춘봉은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등안에 참 저도 짝대기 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시작부터 좀 이런 소식을 전하게 되네요. 예, 수고함 종이에 이름과 연락처를 작성 후 신발 안에 넣어서 같이 넣어주세요. 수고할 문자 발송합니다. 예, 이렇게 그대로, 예, 신발을 넣어서 이렇게 해주면 수고, 예, 발송된다고 이렇게 안내가 돼 있네요. 참 시스템이 최첨단 시스템입니다. 예, <laughs> 요즘 한남 대학가는 이렇게 빨래 운동화라든지 빨래방 이런 데 참 많아요. 이렇게 안에 보면 빨래 이렇게 운동화가 참 깨끗이 빨아서 이렇게 해놨네요. 아이고, 이거는 이것도 신발이요? 아이고, 개똥 쌉니다. 에어맥스인데, 아이고, 요만해요. 이 아가용 참 오랜만에 보네요. 우리 참 오민국이가 이런 아가용 신발 신는 게 엊그저께 같은데 지금은 10살이 돼서 아마 아빠하고 말을 트고 있어요. 예, 이런 아가용 신발하고, 아이고, 이건 아가용 축구화. 예, 요만해 축구화가 참 이거 누구 신으라고 한 거지?
이것도 아디다스네요. 브랜드는 기가 막힙니다. 아디다스, 예, 축구하고 나이키. 아, 이거 부츠까지 있어? 개똥 싸네 이거. 예, 부츠가 요만해요. 아가용. 예, 손가락 한 톨만한 부츠. 커 보이지만 예, 손가락 한 톨만한 부츠입니다. 이게 없는 게 없네. 아, 이거 참 귀엽습니다. 여기 3종 세트. 에어맥스, 아디다스, 부츠 이렇게. 아, 부츠도 콜롬비아 이거 브랜드가 아주 퀄리티 있는 브랜드입니다. 와, 이렇게 빨리 신발 여기는 이제 빨래방인데, 아이고 참 이거 아가 아디다스 이거 참 재미난 신발이 많네요. 이렇게 아가용 아디다스 이렇게 요거 유명하죠. 이게 슈퍼스타인가 브랜드 상징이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데 참 이렇게 예쁘고 아기자기한, 예, 이렇게 운동화. 요거 아가용들이에요. 요만해요. 지금 한 톨, 손 한 마디만 해요. 얼마나 귀여운지 알아요? 이거 <laughs> 손 한 마디만 한 거. 예, 이렇게 마마 운동화 이불 빨래방, 예, 62에 8428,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또 진행하면서 우리 뽕스 패밀리 인마이하트로, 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게 저도 이제 한남대에서 이제 10년째 하고 있는데, 아, 여기 보면 이제 CU 편의점이네요. CU 편의점인데, 편의점 이게 바로 위치하고, 이 경쟁이라는 게 저 위에 지금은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한 60m 이짝짝, 50m 이짝짝짝에 CU 편의점이 한 군데 더 있어요. 그러니까 요 많은 빌라라든지 이렇게 대학가를 끼고 나란히 같은 브랜드의 편의점이 있다 보니까 좀 한 군데는 도태되더라고요. 제가 지금 지난 편의점이 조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장사 좀 덜 돼요. 그리고 저 위에 있는 편의점은 좀 대형 편의점이고 좀 더 나은 위치에 있어서 좀 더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학가 보면 이 쓰레기와의 전쟁인데, 한번 제가 이 쓰레기 버리는 곳이 아니지만 모여있는 거 한번 그대로 볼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쓰레기 봉투에 잘 담아 있는 거 있지만은 그냥 막 버려진 것도 많아요. 근데 오늘은 상태가 좀 그래도 양호하네요. 그죠? 예, 오늘은 쓰레기가 양호합니다. 하여간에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예, 인마이하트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 뽕스팸이랑 함께하는 25실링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혈호마트 입종, 예, 동네 마트죠. 대학가 마트인데 이렇게 행사하는 것들 이렇게 밖에 건조되며 밀대 걸레 그리고 각종 라면들 이렇게 세일하는 게 밖에 쭉 나와 있네요. 예, 저는 지금 아이고 요건 좀 저렴하네요. 광청김 3개에 880원인데 저는 지금 광청김은 필요가 없네요. 만약 이게 지도표 성경김이었으면 확 땡길 뻔했습니다. 아, 수입 과자 같은 거 까자부시래기 이렇게 뭐 3,000원, 2,000원, 예, 1,000원짜리 까자부시래기 이러는데 이 쌀국수 990원이면 가격 착하네요. 예, 오, 이거 마약과자 있다. 예, 띵가임표 마약과자 이거 1,000원이네, 1,000원 여기. 예, 저는 이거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요 쌀국수는 한번 땡기는데, 아유, 지금은 어쨌든 촬영 중이니까 <laughs> 그냥 패스하고 다음에 또 혹시라도 990원 행사를 계속 하고 있으면 그때 가서는 한번, 예, 저거를 한번 먹었으면 싶은 마음은 있네요. 근데 지금은, 예, 아직은 촬영 중이니까 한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왕십리 곱창 지금 이제 막 와서 청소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생곱창을 사용하고 매일 새롭고 신선한 재료 정성껏 요리합니다. 이렇게 써 있고, 예, 지금 바로 옆에 공인중개사 자리인데요. 전에도 한번 안 되는데 아직도 임대문이 여기 자리가 참 좋은 곳인데 아직도 임대문의를 하고 있는, 예, 자바라 공인중개사 자리. 이 부동산인데 왜 그리고 이 자리가 참 좋습니다. 좋고 권리금 형성이 많이 돼 있나, 왜 이거 임대로 그대로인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 대학가 이렇게 번화가에서도 이렇게 한번 가게가 나가면 원래 이렇게 임대문의를 붙이지 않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랄까 시물권을 딱 어느 정도는 지불하고 이렇게 계약되는 그 문화가 한 저는 10년째 있지만 그대로 있거든요. 근데 실시간에는 어쨌든 임대를 해도 잘 나가지 않는 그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본방전에 얘기한 CU 편의점입니다. 여기는 아까는 작았죠. 근데 여기는 좀 커요. 좀 크고, 예, 여기 확장공사 여기까지 확장을 해서 여기는 항시 학생들하고, 예, 붐비입니다. 붐비고 또 이렇게 약간 야장이라고 하죠. 저짝에 저렇게 파라솔 친 야장, 또 여기는 그냥 야장, 이렇게 한 네 군데 야장이 있어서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도시락이라든지 음료 이런 거를 많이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을 해도 자율 경쟁이지만 이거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희비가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바로 맞은편에는 GS25C 편의점이 위치하고 있고, 여기 선전 떡볶이에요. 선전. 예, 신전 떡볶이네. 신전. <laughs> 저는 선전인지 알더니 신전 떡볶이네요. 예, 아니면 선전 떡볶이가 이거를 저 브랜드를 아니고 이렇게 개인으로 바뀐 건가? 제가 선전 떡볶이로 알고 있는데 신전으로, 예, 이게 신전 떡볶이 프랜차이즈로 알고 있는데 좀 만약에 리매뉴얼 해서 체인점이 아닌 걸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기 떡볶이 가게인데 생각보다 이런 프랜차이즈 떡볶이가 잘 안 됩니다. 예, 요거는 이제 서울 지역하고는 좀 달리 할게요. 저는 이제 대전 지역에 대전 대학가 중심인데 예전에 졸수 떡볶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조폭 떡볶이, 여러 떡볶이 브랜드들이 많죠. 한남대 그 다양한 떡볶이 브랜드가 제가 있는 10년 동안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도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 떡볶이 체인점 브랜드가 잘 안 먹혀요. 예, 뭐 배달 목적으로만 하는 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홀하고 배달하는데 병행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 초반에 오픈빨은 좀 세요. 예, 떡볶이하고 뭐 이렇게 전달을 하거나 앱을 통해서, 예, 요즘에 배달의 민족이나 여러 앱이 있죠. 앱이나 전달을 통해서 홍보를 하면 초반에는 셉니다. 센데 결국에는 참 어려워, 뭐 오래 못 버티라고 1, 2년을 못 버티는 것 같아요. 떡볶이 체인점. 이게 제가 며칠 전에 여기 2층 테라스에서 여기서 한 불량 참새, 예, 참새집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 소주 하나, 맥주도 이렇게 keeping해 놨어요. 예, 그거 조만간에 소주 하나, 맥주도 또 테라스 여기 2층 제 전용석에 물론 뭐 와서 예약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자리가 허락될 때는 예, 자연스럽게 2층 테라스에서 또 우리 뽕스 패밀리하고 나름 데이트하는 장소, 그리고 초대 손님 오면 저 2층에서 좀 함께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뽕스 패밀리 초대석을 좀 쓰고 싶어 하는 예, 2층 매장을 지금 실시간으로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참새집 한남대에서 정말 이 장사가 잘 돼요. 참새집에서 메뉴가 여러 가지 있지만 제가 먹었던 왕계란말이하고 예, 똥집 튀김 먹었죠. 이 똥집 튀김 좋아하신 분이 의외로 많어. 우리 두카이님, 저 두콩 누나는, 예, 둘이네 꽁냥이 누나는 똥집 튀김 매니아라고 합니다. 예, 저도 좋아해요. 저도. 그래서 다음에 오면 똥집 튀김을 또 먹고 있고, 아니면 닭발도 있네. 닭발 튀김 좀 신선하다. 예, 이런 느낌. 예, 왕계란말이 이렇게 우리 한번 먹었죠. 예, 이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예, 한번 이 짝짝짝 우리 한남대 상권을 오후 점심시간 끝나자마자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예, 그냥 in my heart, 예, 마음을 함께 하는 거죠. 뭐를 잘하고 못하는 게 없어요. 예, 이렇게 오면 부동산 가서 요 80T, 예, 여기 80T인데 여기 보면 요즘에 이 대학가에 요게 좀 유행이더라고요. 80T. 시원하죠. 2,000원의 행복. 아유, 저도 더운데 그 2,000원의 행복 한번 느껴볼까요? 80T? 예, 한번 먹어보지 뭐. 2,000원에 뭔지 한번. 예, 입장에서 80T 한번 주문도 해보고 한번 마셔도 보겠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밀크티가 있는데 저는 이런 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요 선결제를 해야 되나요?
네.
예, 잠깐만 제가 아이고, 아, 주문하고요.
주문하시고 결제하세요.
예, 이렇게 한번 저는 그냥 기본으로 한번 주문해 볼게요. 이렇게 메뉴도 많은데
오늘 12시
제일 그냥 기본으로 무난하게 한 게 뭐예요? 저 처음 와가지고 춘봉당. <laughs> 처음 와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까오슝 밀크티 안녕하세요.
예, 여기 여러 가지 쓰였는데 그냥 밖에 쓰여있는 2,000원의 기본, 저는 이런 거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까오슝 밀크티 드릴게요.
예, 그러면 그거는 계산은 여기서도 가능한가요?
네.
아, 그래요? 제가 계산부터 할게요. 지금 촬영 중이라. 예, 카드로 계산 좀 하겠습니다. 여기요. 예, 제가 한 게 이렇게 까오슝 블랙 밀크티예요. 이렇게 예, 까오슝 블랙 밀크티를 예, 지금 2,000원입니다. 그리고 참 이 그림 예쁘죠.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한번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시원하게 되는 거죠?
네.
예, 시원하게 아이스로 이렇게 주문했고 있는 그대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 가지 안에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이렇게 준비하는 곳이 있고, 이건 팥빙수라든지 시원한 거 아이스 같은 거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고, 안에 매뉴얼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LED를 통해서 있는 매뉴얼들이 이렇게 뭐 까오슝 오리지널 밀크티, 제가 까오슝 오리지널 밀크티를 주문했는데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게 어떤 맛인지 모르겠어요. 스무디라든지 다양한 음료, 또 그리고 쿠키도 있네요. 예, 초코 정크 쿠키, 예, 쿠키도 여기 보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예, 수제 쿠키죠. 이렇게 요즘에 뭐야, 서브웨이 이런 데 가도 이 쿠키가 이렇게 또 제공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가 그냥 날이 참 더워서 여기 80T는 오픈 매장이에요. 전에는 여기가 그 주먹밥, 무슨 주먹밥이죠? 예전에 막 봉구스 밥버거. 아이고 나 헷갈리네. 봉구스 밥버거 자리예요. 예, 봉구스 밥버거인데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80T 이렇게 매장으로 바뀌어서 깔끔하게 운영되고 보시면. 이거 제 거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나왔네요, 이렇게. 예. 아이고. 자, 80T가 나왔어, 이렇게. 예. 잠깐만요. 그리고 예, 저도 이렇게 이런 참 귀엽고 깜찍한 음료는 처음 먹네요. 처음 먹는데 이게 제가 먹는 게 이거 보면 제목이 써 있어요. 여기 위에 보면 화면이 바뀌어 나오겠네. 이거. 예.
이런 거 다 있어 보이고.
자, 화면 바뀌어라. 여기 아이고, 야, 안 바뀌었네. <laughs> 여러분 제가 까오슝 밀크티 이거예요. 까오슝 밀크티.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까오슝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느낌 처음 먹어봐요.
설득 꽂아드려요.
일단 오춘봉의 느낌은 고소한 곡물차에 안에 젤리뽀가 들어있어요. 말랑말랑한 놈. 이거 말랑말랑한 게 뭐예요? 뭐 떡 같은 게 씹히네?
타피오카라고요.
파피오카?
타피오카.
예, 뭐예요 이게?
카사바가 원료예요.
안에 뭔 떡이 들어있어요. 쫄깃쫄깃합니다. 신기하네. 아, 요즘 친구들은 이런 걸 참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예, 80T. 저도 처음 와보는데 음료도 시원하고 맛있고요. 예, 쫄깃쫄깃 씹히는 이 질감이 참 재밌나네요. 하여간에 뭐 이렇게 개업집이니까 우리 80T 잘 되는 마음으로 오춘봉 응원하고 가겠습니다. 예, 80T 예, 잘 되길 바랍니다. 예, 이렇게 여러 가지 음료 하나 마시면서 또 예, 촬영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80T 함께 예, 안에 이런 게 젤리뽀야, 젤리뽀 이거 보이시죠? <laughs> 질감이 참 재밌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은 이런 거 먹는구나. 아, 2,000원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하겠습니다. 2,000원. 네, 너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2,000원 투자하겠습니다. 여기 80T 영상을 마지막으로 예, 25년생 오춘봉 예, 오늘 목마른 <laughs> 따뜻한 날씨에 이짝저짝 댕겼는데 마지막 80T로 2,000원의 행복을 맛봤네요. 예, 이따 저녁 9시 이짝저짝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화입니다. 이따 뵙겠습니다.